오늘 가족과 나누는 큐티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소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응답으로 주의 영광을 모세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시면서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모세는 참 선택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셨을 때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습니다. 오늘 히브리어 기독교를 오픈하는 자리에서 목사님께서 영은 다 솔직하게 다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의 신앙생활은 고의는 아니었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속에 것이 들키지 않고 드러나지 않고 그냥 겉모습만 보기 좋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요즘 우리의 내면이 들키고 드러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내면을 낱낱이 보고 계신다는 것을 뼈저리게 더 절감합니다. 우리의 이런 실체를 보게 하시고 끊임없이 거룩으로, 거룩의 경건의 훈련으로 이끌어주시는 방클 목사님과 동역자들이 있기에 소망이 있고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